확신에 대해서 마귀가 어떻게 속이는지, 확신이란 것은 의심이나 흔들림이 없는 상태, 구원이란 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백성이 됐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원의 확신을 풀어서 설명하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딸이 된 것에 대해서 의심이나 흔들림이 없다. 여러분들 그런 확실한 믿음을 갖고 있습니까? 애매한 분이 몇 분 계시네요. 내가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됐는지, 죽으면 천국 갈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세 부류로 딱 나눠집니다. 첫 번째는 나는 교회에 다니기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그런데 아닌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두 번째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것 같다. 그런데 확실하게 하나님의 자녀인 사람이 있습니다. 두 번째 볼, 이거 다음 주에 볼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틀림없다. 자기 확신하고 또 실제 신분하고 똑같이 맞았다는 거예요. 오늘은 사단이 어떻게 구원의 확신 부분을 속이는지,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에 보면 그때 저기 예수님의 심판 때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서서 말하기를, 주님, 나를 모르시겠습니까? 내가 땅에 있는 동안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도 쫓아내고 능력도 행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나는 너를 모른다. 지옥 판결이 떨어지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지상에서 완전히 속은 거예요. 사단에게 구원받지 않았는데 구원받은 것처럼 속은 거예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구원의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사도 요한이 요한일서를 기록한 것은 여러분들에게 영생이 있다는 것을 알도록 하기 위해서 기록했다. 하나님은 우리 구원을 위해서 일을 하셨고, 그 이 하나님의 일의 결과로 구원받은 사람들은 내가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다 확실하게 알기를 바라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이 문제에 있어서 반신반의하면 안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다. 그럼에도 동시에 큰 영광이 있고 즐거움이 있고 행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신분에 대한 확신이 따르면 거기에 따른 영광과 감격과 즐거움이 있습니다. 구원이 있고 구원에 따른 즐거움이 있습니다. 근데 사단은 구원을 방해할 수 없습니다. 구원을 누리는 즐거움을 뺏어갈 수 있습니다. 구원의 확신이 무너지면 구원의 즐거움을 누리지 못합니다. 구원의 확신을 왜 가져야 되는가? 오늘 본문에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쓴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에 따른 신분과 특권과 은혜를 충분하게 누리고, 그리고 행복하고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기를 바라셔요. 근데 이것을 사단이 너무도 신분에 따른 고귀한 행복이 있는데 이것을 시기해서 막아요. 사단이. 하나님을 믿고 틀림없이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그 자녀에게 따른 기쁨과 즐거움, 행복을 막아버려요. 이것이 사단이 방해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확신을 가져야 될 이유는 구원의 확신이 가져야, 즉 내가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됐다는 것이 확실해야 기도가 이루어져요. 기도가. 기도는 누가 누구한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딸이 하나님 아버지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안 됐다 이런 확신이 없으면 기도가 성립이 안 돼요. 내가 기도해봤자 그분은 안 듣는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하나님은 내 아버지고 나는 그분의 소중한 아들이고 딸이다. 하나님은 내 아버지이기 때문에 내 이야기를 들으시고 내 생활, 인생 전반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계시다. 기본적인 확신이 있어야 기도가 나오는 기도가. 내가 한마디 한마디 내 인생의 사연을 이야기하고 도움을 구하면 아버지는 반드시 내 이 형편에도 관심을 갖는다. 기본적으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됐다, 딸이 됐다 이것을 확신하면 먼저 기도에 대한 응답의 확신이 생겨요. 두 번째는 용서에 대한 확신이 생겨요. 하나님이 내 모든 죄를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용서했다. 나는 용서받은 사람이다. 절대로 하나님은 나한테 형벌을 내리지 않는다. 그분은 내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천국 갈 때까지 나를 책임지고 인도해 주신다. 인도받았던 인도에 대한 확신이 생기고 마귀와 죽음과 어떤 죄의 세력으로부터도 나를 건져내고 보호해주는 보호받는다는 확신도 생기고. 근데 이 모든 신앙의 특권들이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긴가 아닌가 이 문제가 무너지면 다 무너져요. 구원의 확신이 그래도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니라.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됐다는 확신이 있어야 하나님 보좌 앞에 나가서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가 내 죄를 씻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내 죄에 대한 진노를 거두셨어요. 그 다음에 또 구원의 확신은 우리에게 평안과 기쁨을 주십니다. 평안과 기쁨을. 요한일서 일 장 사 절에 우리가 이것을 쓰면, 즉 요한일서를 기록한 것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케 하려 함이로다. 사도 요한이 요한일서를 쓸 때 나이가 구십 세가 넘었습니다. 예수님과 자기와 누리는 교제의 기쁨이 굉장히 풍성했습니다. 내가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편지로 쓴 것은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된 여러분들 마음속에 하나님 아버지와 누리는 교제의 기쁨이 충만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됐다는 확신에서 나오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얻는 구원의 즐거움, 이 기쁨이 성도들에게 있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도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사도 바울에게 예수 믿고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된 사람은 천국에 대한 소망, 하나님의 자녀에 대한 신분의식, 그리고 특권, 이런 것 때문에 기뻐해라. 항상 기뻐해라. 베드로전서 일 장 팔 절에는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해라. 성도들의 이런 기쁨, 예수님 안에서 행복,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누리는 특권, 이것들을 누리도록 신약 성경이 쭉 기록을 해서 우리한테 교훈을 하신 거예요. 이렇게 구원의 확신은 큰 기쁨과 연관되어 있고 평안과 행복과 깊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마귀는 구원의 확신을 방해합니다. 사단의 사기술 충분히 발휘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구원받는 데까지는 마귀가 방해를 놓지 못합니다. 구원 역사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기 때문에 이것을 방해 못합니다. 그러나 구원의 즐거움은 사단이 헷갈리게 만들어서 얼마나 속여낼 수 있고 빼앗아 갈 수가 있습니다. 구원의 확신이 너무 고귀하고 풍성한 삶을 가져오기 때문에 사단이 이것을 시기해서 계속 방해를 놓습니다. 그러면 사단이 어떤 방식으로 우리의 구원의 확신을 방해를 놓는지, 마귀의 방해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가짜 확신으로, 가짜 확신으로. 그런데 이런 가짜 확신이 성경에 보면 몇 군데 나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경우에 그렇습니다. 계시록에 보면 라오디게아 교회가 거짓 확신에 넘쳐 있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가라사대. 예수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를 딱 보고 너의 모습은 이렇다 진단했어요. 주님께서 진단한 라오디게아 교회의 모습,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더럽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더럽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근하여 더럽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치리라. 구역질 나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어요. 라오디게아 교인들이. 예수님 볼 때 그들은 구역질 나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라오디게아 교회가 자체 평가를 어떻게 하고 있냐면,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우리는 신앙생활 잘하고 있고 하나님 잘 믿고 있고 모자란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 감사할 뿐입니다. 그런 거 자기의 결함을 전혀 모르는 거예요. 우리 주님 말씀하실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더라. 자기 진단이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자기 모습을 본 게 아니라 자기가 자기를 평가해가지고 착각을 했어요. 사단이 이 사람들의 관점을 이렇게 돌려놓는 거예요. 마귀의 속임수에 걸린 거예요. 라오디게아 교회.
그리고 고린도 교회도 속았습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담을 들으니 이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비의 아내를 취하였다는도다. 아비 아내. 자기 부모 아버지의 첩을 취해가지고 같이 사는 거예요. 그러면서 교회를 다니는 거예요. 교회를. 근데 교인 중에 아무도 거의 잘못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 여겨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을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물리치지 않느냐. 죄의 상태에 있으면서도 교만하고 즐겁고 행복하고, 죄를 짓고 있으면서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고 행복하고 평안하고 즐겁고 좋다. 생활이 엉망인데, 음행이 있고 사기치술이 있고 거짓이 충만한데, 위선이 많은데 나 하나님 믿고 행복하다. 아무 걱정 근심이 없다. 아, 이렇게 사는 거예요. 이렇게. 거짓 행복, 거짓 평안, 거짓 기쁨. 사단이 이렇게 자신의 모습을 보는데 속였어요. 고린도 교인들을. 거짓 안식과 평안과 기쁨에 빠져있는 고린도 교인들. 그러다 바울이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 너희가 믿음이 있는가 너희 자신을 테스트해봐라. 너희 자신이 하나님 안에 있는지 밖에 있는지를 저울질을 해봐라. 저울질을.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리운 자니라. 교만하면서도 죄를 지면서도 기쁨과 평안을 누리면서 착각하는 고린도 교회에 일어난 사단의 방해, 속임수였어요. 요한 일서의 서신자들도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요한 일서 성도들 가운데 우리에게서 나간 사람, 교회를 한동안 열심히 다녔어요. 참 잘 믿는 증상 사람처럼 자기의 절제와 행동의 변화가 있었어요. 술도 끊고 담배도 끊고 자기 절제를 해서 생활을 많이 절제하고 억제하고, 그러다가 어느 날 교회를 떠나서 아예 하나님을 안 믿어요. 이 사람들에 대해서 너희 중에서 나간 사람, 교회를 그동안 다녔지만 제대로 예수님을 만난 적이 없고 진리를 제대로 경험한 적이 없었어요. 교회를 다니니까 나는 교회 다닌 사람으로 나를 좀 절제하고 모범을 보여야 되겠다. 이 정도의 결단과 의지를 가지고 자기 행동을 스스로 조절하는 이런 유형의 사람이 있어요. 내가 교회 다니잖아. 그러니까 이러면 안 되지. 나름대로 절제하고 조절하고 자기를 규제하는, 자기 행동을 통제하는 그런 정도의 품행은 거듭난 게 아니에요. 예, 요한일서 서신자들에게 그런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교회를 떠났다. 이 사람들이 우리 가운데서 흩어진 자, 나간 사람들은 그들이 우리에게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랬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한동안 열심히 교회를 다녔는데 어느 날 교회를 안 다녀요. 그리고 세상을 떠나요. 그러니까 다닐 때는 꼭 하나님 믿는 사람 같아요. 근데 예수님을 진실하게 경험하고 교제하는 적이 없고 거듭난 경험이 없이 교회를 이렇게 다닌 경우가 있어요. 속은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여기는데 아닌 경우가 있어요. 이 경우에 사단이 완전히 속은 거예요. 히브리서에도 이런 속인 사람들이 나옵니다. 육 장 사 절 육 절부터 한 번 비침을 얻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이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 아, 교회 다니면서 신비한 체험들 많이 했죠. 비침을 얻고 은사도 맛보고 성령의 역사도 경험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도 맛보고, 그리고 타락한 자들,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버렸어요. 두 번 다시 안 돌아와요. 그리고 타락한 사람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케 할 수 없나니 이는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현저히 욕보임이라. 교회를 다니는 것 같은데 사단에 의해서 거짓 평안, 거짓 기쁨, 거짓 행복으로 속은 거예요. 예수 믿는 것처럼. 성경에 보면 네 군데 사단이 얼마나 구원의 확신에도 간사하게 속였는지 또렷하게 그 증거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럼 이 속인 것을 어떻게 분별하셨느냐? 내 구원 문제가 진짜로 거듭난 것인지 사단이 속이고 있는 것인지 어떻게 분별하느냐? 첫 번째 있습니다. 시작. 근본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 근본 변화가. 예. 근본 변화는 예수님이 내 속에 딱 들어오셔요. 그러면 그 사람은 거듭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예수님이 내 속에 들어와요. 하나님의 생명이 내 속에 들어와요. 하나님의 생명이. 그리고 이것이 내 삶의 모든 방향을 결정하고 정해줘요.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근데 거듭나지 않은 것은 예수님의 생명이 내 속에 들어온 새로운 생명의 역사가 내 속에서 작동하는 것이 아니라 절제를 하는 거예요. 절제. 자기 나름대로 내가 교회 다니니까 지금부터는 내 행동을 좀 규제를 하고 조심하고 절제하는 생활을 해야 되겠다. 술도 끊어내고 담배도 끊고 주일날 다른 데도 안 가고 자기 절제를 해. 자기 절제를. 자기 인격의 힘으로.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옛날 생활을 절제하는 정도의 사람이 아니라 새로운 생명으로 탄생한 거예요. 하나님이란 신비로운 능력과 힘이 내 속에 들어와요. 그리고 내가 아닌 하나님의 신비한 능력이 내 인생 가운데 오셔서 나를 통제하고 다스려가고 어거해 나가요. 새 사람, 하나님의 자녀로 출생하면 새로운 원리, 새로운 힘, 새로운 성질, 새로운 질서가 내 속에 들어와요. 그래가지고 내 속에 내가 아닌 다른 힘이 내 인생을 지금 다루고 있고 통제하고 있고 각성시키고 있구나 하는 걸 느껴요, 본인이. 내가 아닌 다른 힘이 지금 내 속에서 내 인격과 내 사상과 생각과 흐름을 통제하고 작용하고 역사하시는구나. 이게 새로운 생명이 내게 속에 들어와도 거듭난 사람의 실체예요.
어느 날 교회에 나오면 위장된 변화를 보일 수 있습니다. 자기 나름대로 절제하고 행동을 규제하고 좀 더 나은 생활을 해보겠다고 생각을 바꾸고 이런 스스로 잘못된 생활을 억제하고 새로운 생활 방식을 적응하려고 하는 이거 의지적인 노력으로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참된 신앙과 거짓 신앙은 그 속에 예수님의 생명이 있느냐 없느냐, 예수님이 내 속에 들어와 계시냐 안 계시느냐, 그 중심에 우리 속에 내 인생 전체를 통제하는 생활의 원칙이 들어와요. 예수님이 영접하면 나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딸이다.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다. 성령님이 내 안에 와 계신다. 나는 그분의 통제와 인도를 받는다. 그리고 그 원리가 내 속에도 작동을 합니다. 이것을 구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우리 자신에게 질문해야 될 것이 내 속에 새로운 원리가 있느냐, 내 생각 말고 다른 힘이 내 속에서 작동하는 것을 내가 느끼느냐, 내 속에서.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신다. 나는 십자가 함께 죽고 내 안에 주님이 사신다. 내 나름대로 막 열정적인 생각이나 집착이나 뭔가 올라와도 하나님이 딱 오셔서 그거 아니다, 내 뜻은 이거다 탁 말씀하니 그게 딱 사라지는 거예요. 내 욕망대로 뭔가 하고 싶은데도 주의 뜻이 나를 딱 어거하면, 통제하면 그게 통제에 내가 순종하고 따르게 되는 거예요. 이런 것이 내 속에 새로운 원리가 들어와서 작동하는 하나님의 자녀의 첫 번째 증표입니다. 에베소 이 장 십 절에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내가 교회 와서 어떤 일을 성취하는 것, 어떤 행동을 개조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의 표시가 아니에요. 내 속에 어떤 신비한 능력과 힘이 들어와서, 하나님의 내 속에 들어와서 내게 새로운 생명의 원리가 작동되는 것, 신령한 능력과 힘이 주입되는 것, 그것을 인식하고 있느냐. 내 속에 내가 아닌 신비스러운 힘이 내 인생 가운데 역사하고 이끌고 통제하는 것을 내가 느끼고 있느냐, 감지하고 있느냐. 이것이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중요한 기준점입니다. 두 번째, 거짓 확신. 자기 모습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습니다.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된 것에 대한 기쁨과 감격이 있어요, 한 면에. 근데 다른 한 면에서는 내 속에 끓어오르는 죄의 욕망에 대한 굉장한 갈등이 있어요, 갈등이. 내가 왜 이럴까? 이러면 안 되는데. 왜 내 모양이 이 모양일까? 나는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하는데 계속 이것을 방해하는 죄의 세력이 내 속에 존재를 해요. 근데 가짜 확신은 하나님 앞에 내가 참 죄인이다. 아주 못난 죄인이다. 이것 때문에 고민해본 경험이 한 번도 없는 사람은 거듭난 사람이 아니에요. 그냥 교회에 다니고 즐겁고 좋다. 그런데 자기 죄 문제에 대해서 아직까지 고민을 안 해봐서 고민을. 바울 사도가 주님을 믿고 신앙이 깊어질수록 나는 만삭되지 못하는 난자와 같다. 나는 열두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사람이다. 나는 죄인의 괴수다.
자기 속에서 꿈틀거리는 죄의 욕망에 대해서 계속 감지하고 괴로워하는 거예요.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날마다 영적인 전투와 싸움에서 자기 죄 때문에 고통하고 괴로워하는 그런 심정이 있어요. 신약 성경의 성도들은 이 문제 때문에 많이 고통합니다. 바울 사도도 죄 문제 때문에 로마서 칠 장에 얼마나 고민하는지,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이 사망의 목에서 나를 건져내랴. 나는 날마다 나를 쳐서 복종하고 죽인다. 자기 죄 속에서 일어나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근성에 대해서 늘 감지가 되는 거예요. 감지가. 그리고 이거 문제를 늘 고민하고 성령의 역사와 기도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성도는 세상과 육신과 마귀의 공격을 끊임없이 느끼면서 사단이 그리고 내 정신세계 속에, 내 욕망 속에, 내 생각 속에 얼마나 내 마음을 헤집고 있는지 그 사단의 세력을 느끼면서 심히 고민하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이런 갈등이 있는 사람, 자신의 모습에서 고민하는 사람, 이게 거듭난 사람의 특징입니다. 세 번째는 거듭나지 않는 가짜 확신은 자기 시험이 없습니다. 자기 테스트가 없습니다. 주님만 바라보고 나는 보지 말자. 하나님 앞에서 내 모습을 점검하지 않습니다. 네 번째 가짜 확신은 행실로 증명이 안 됩니다. 많은 신앙 고백, 옳은 말, 바른 말은 많이 하는데 행동이 전혀 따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경외, 감사, 찬양, 그게 없습니다. 마귀가 흉내낼 수 없는 것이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찬양입니다. 이건 마귀가 흉내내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은 감사와 찬양이 있습니다. 바울은 깊은 평안 중에서도 항상 영적인 긴장이 있습니다. 죄 때문에 교회가 막 파동을 치고 사단의 공격 때문에 교회가 난장판이 되는 것을 보고 큰 근심과 걱정과 괴로움이 있으면서 다른 한면으로 구원의 큰 기쁨과 감격 동시에 공존합니다. 그러므로 거짓 확신은 말과 신앙 고백과 행실이 분리됩니다. 우리가 말대로 다 행동하는 경우가 드물지요. 그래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자기가 신앙 고백하면 거기서 미달된 자기 모습을 인정할 줄 알고 겸손할 줄 압니다. 거짓 확신 중에 또 하나는 경이로움이 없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나는 구원받았다. 그래가지고 잘난 척하는 거, 이런 쪽으로 가는 사람이 있고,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됐을까? 아무리 생각해도 나 같은 사람이 하나님 믿고 하나님의 알딸이 됐다는 것이 신기하다. 이게 정상적이에요. 이게. 구원에 대해서 신기한 경이로움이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구 절에 바울이 하는 말이 나는 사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라. 내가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을 받기에 감당치 못할 자로다. 하나님의 그 좋은 사람들, 잘 믿는 사람 많은데 왜 교회를 핍박하고 예수 믿는 잔 사람을 죽인 나를 구원했을까?
바울 사도가 아무리 생각해도 자기는 하나님 믿을 생각도 없고 하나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는 이런 행동을 한 사람인데 어떻게 나를 하나님이 택해서 그런 종으로 삼았을까? 귀하게 생각하고 귀하게 신기하게. 구원에 대해서 이런 입장을 취합니다. 나는 구원받아서니 만사가 형통한다. 이런 입장이라 어떻게 나 같은 인간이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됐을까? 여기에 대한 고무와 감격이 그리고 경이로운 감격이 있는 것이 구원받는 사람의 특성입니다. 구원의 확신은 교만과 자기 만족과 자기 도취로 간 것이 아닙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고 막 교만을 뜨는 이런 태도로 나온 것은 가짜입니다. 사단이 노릴 때 그런 행동들이 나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인데 어떻게 나 같은 사람이 구원받았을까? 불신자들 보면 저 사람들 나도 옛날에 똑같이 저랬는데 저 사람들은 교회 안 다니고 나는 교회 다니고 참 신기하고 감사하다. 이런 쪽으로 표현되는 거예요. 구원에 대해 경이로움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라오디게아 교인들의 특성을 보면 지금이 좋다고 자기 도취에 빠져서 안주합니다. 더 이상 신앙의 성장을 도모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부유하고 만족하다, 형통하다, 이 정도면 됐다. 물론 지금 형편에 대해서 감사하고 찬양하고 감격하는 것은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수준에서 내 신앙에 안주하면 안 됩니다. 끊임없이 성장해야 됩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것. 하나님의 뜻을 내가 어떻게 더 이룰까? 어떻게 하나님을 더 기쁘게 할까? 내가 어떻게 주님을 더 닮아갈까? 이런 갈급함이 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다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쫓아간다. 푯대를 향해서 쫓아간다. 위에서 부르신 하나님 부르심의 비전을 위해서 쫓아간다. 뒤에 거 다 잊어버리고 공로 잘한 거 다 잊고 하나님이 주신 뜻과 영광을 위해서 계속 앞으로 나간다. 이 바울 사도의 고백입니다. 주님의 뜻을 더 알고 그분께 더 영광을 드리고 싶은 갈증. 이것이 구원받은 사람들 속에 있어요. 그러나 가짜 확신에는 현재 만족이에요. 이런 안주하는 신앙, 이것은 가짜 확신입니다. 라오디게아 교인들이 그렇게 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말한 부분은 구원의 확신에 있어서 교만한 거예요. 너무 과도하게 오버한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믿는다. 그러므로 나는 만사가 형통하고 행복하고 평안하다. 붕 떠가지고 부풀려 있는 구원의 확신. 교만해서 거짓 확신에 빠진 경우, 또 낙심해서 확신에서 벗어난 경우, 이 둘 다 사단이 구원의 확신 부분에 공격하는 포인트입니다. 마귀는 여러분과 저의 구원을 뺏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구원의 즐거움과 기쁨은 얼마든지 무산시킬 수 있습니다. 마귀는 절대로 우리의 구원을 뺏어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구원에 따르는 평안과 기쁨과 안식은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사단이 우리를 노린 건 구원에 따르는 기쁨과 평안과 행복을 파괴하기 위해서 노리는 것입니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구원받은 상태를 뭐라고 그랬죠? 예수님이 너희들이 보지 못했으나 사랑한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 딸 된 것에 대해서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즐거워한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 딸 된 것에 이런 즐거움과 기쁨과 행복을 누리기를 바라는 거예요. 이 행복과 특권을 너희들이 뺏기지 말아라. 뺏기지 말아라. 이게 요한일서를 기록한 하나님의 의도예요. 너희들이 이 말씀을 읽고 너희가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된 것을 확실하게 알고 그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과 영광스러운 즐거움을 놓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근데 마귀는 이거를 자꾸 방해를 놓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하나님은 구원의 확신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구원하시는 행위를 창세 이후에 살아갈 때부터 계속 수천 년 동안 이루시고 예수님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체적인 사역을 하셨습니다. 구원을 다 이루시고 선물로 교회에 나눠줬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입어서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됐으면 그 엄청난 선물의 가치를 알아야죠. 사단은 이 구원의 확신을 거짓 확신으로 갖게 해서 방해를 놓습니다. 거짓 확신 앞에 여섯 가지 쭉 봤죠. 이런 함정에 걸리지 않아야 됩니다. 우리는 거짓 확신과 참 확신을 잘 구별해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를 자기 아들, 딸로 삼으신 것, 그 일을 위해서 얼마나 수천 년 동안 아들을 준비하고 십자가에서 이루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성령이 오시고 얼마나 많은 일을 행해서 우리한테 구원의 선물을 줬는데 이 선물의 가치를 누리지 못하는 것은 원통한 일이에요. 하나님이 내가 너희를 향해서 이 구원 사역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뭐 신분과 특권을 충분히 누려라. 그리고 기쁨과 감격을 누리고 내게 영광 돌리고 살아라. 이것이 본문에서 하나님 여러분과 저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